네, 오늘은 원샷원킬 사주 파트 2 29번째입니다. 쌍둥이는 다 똑같이 살아. 아니지. 이게 쌍둥이는 다 똑같이 살아? 아니지. 그러니 사주는 틀려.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러니까 그냥 쌍둥이 근데 예전에 쌍둥이 사주 보는 법 이런 걸 제가 강의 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일단 그 내용을 적은 글입니다. 요것도 오래전에 적어서 요거보다는 일단 제가 더 많은 내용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일단 책에 있으니까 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같은 사주인데 다르게 산다? 그래서 사주는 안 맞다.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 물어본다. 네가 다르게 사는지 어떻게 알아? <laughs> 그죠? 쌍둥이인데 하나는 유학 갔다 와서 둘이 살고 하나는 직장 생활 하다가 결혼해서 살아. 그게 똑같이 사는 거야? 당연히 다르게 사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보통 똑같은 사주는 똑같이 살아야 된다고 말하는데 부모도 다르고 다 누군지 모르는 남들, 그러니까 전혀 모르는 사람들은 똑같이 사는지 어떻게 사는지 잘 구분이 안 되지만 쌍둥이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한 집에 태어나서 같은 부모 밑에 태어나서 자라니까. 그런데 쌍둥이가 어떻게 산다? 서로 사는 모습이 다르니까 사주가 틀리다, 사주는 맞지 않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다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그럴듯하다. 그죠? 실제 그럴듯하잖아요. 쌍둥이가 하나는 이과 가고 하나는 문과 가고 그런 케이스도 있으니까. 하지만 필자가 지금까지 50쌍 이상의 쌍둥이를 추적 관찰해 본 결과 그들은 너무나 같은 삶을 살고 있다. 너무나 같은 삶. 실제로 지금 50쌍이 훨씬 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적은 지도 10년이 돼서, <laughs> 10년이 돼서 그렇고, 그 사이에 세 쌍둥이, 네 쌍둥이 또, 제가 관찰할 일이 있어서 지금도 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계속 잘 살아가고 있으니까. 근데 너무나 비슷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같이 아프고, 같이 즐겁고, 슬픈 건 기본이고, 갑갑할 때도 같을 때 느끼고, 이동도 같은 때 하고, 같은 때 돈 벌고, 같은 때 돈을 잃는다. 보이는 결과나 현상이 다르다고 할 수 있지만 같은 환경에서 같은 반응을 하며 살고 있는 것이다. 쌍둥이 자매가 한 명은 가정주부로 행복하게 살고 있고 한 명은 개인 사업을 하며 잘 살고 있다고 하자. 이 두 명의 현재 심리 상태는 행복이다. 만약 사주에 이들이 불행하다고 나온다면 사주를 틀렸다고 말할 수 있지만 행복하다고 나오는데 하나는 가정주부고 하나는 사업가이기 때문에 사주가 둘 다 맞추지 못했거나 사주를 보고 쌍둥이인 걸 몰랐으니 사주가 틀렸다는 말은 정말 사주가를 신의 영역으로 상상했는데 그렇지 않아서 실망했다는 것으로밖에 안 들린다. 글 내용은 이게 끝이에요. 글 내용은 이게 끝인데 실제로 제가 쌍둥이 사주 보는 법을 쌍둥이 사주 보는 법을 쌍둥이가 A, B로 나면 하나는 남자를 보고 하나는 여자로 봐라 이랬는데 사실은 사주에는 남자 여자는 사실은 따로 없죠. 어떤 겁니까? 그러니까 대운의 방향을 남자 같은 경우는 양대운에서 순행, 음대운에서 역행, 그죠? 여자 같은 경우는 대운의 방향이 이게 반대죠. 음대운에서 순행, 양대운에서 역행. 사실은 사주에 성별이 있는 게 아니고, 사주팔자는 남자나 여자나 똑같을 수 있지만 성별에 따라서 대운의 방향을 거꾸로 하라고 돼 있죠. 그런데 이 부분도 재밌는 게, 이 부분도 이 대운의 방향을 거꾸로 하라는 것도 재밌는 게, 만약에 어떤 사람이 어떤 쌍둥이가 잘 이래 보이겠죠? 자월에 태어났어요. 자월에 태어났는데 이때가 만약에 양이다. 얘가 양이다. 얘가 양이다. 그러니까 연이 양이다 이러면 자녀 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 자를 중심으로 남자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남자의 대운 방향은 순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게 만약에 뭐 1대운이라 치면 1대운, 10대운, 20대운, 30대운 이렇게 치면은 순행이니까 자축, 인, 묘, 진 이렇게 흘러가겠죠. 흘러가는 거고, 만약에 아니 이게 다 자는 빠져야죠, 그죠? 자는 빠져야죠. 이게 1대운, 10대운, 뭐 20대운 이렇게 흘러가는 거고, 또 다른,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여자 같은 경우, 이게 남자고, 여자 같은 경우는 저기서 반대로 가는 거죠. 자축으로 가는 게 아니고 자에서 해로 가고, 그죠? 술로 가고, 그 다음에 유로 가고, 신으로 가고, 이렇게 가는 거죠. 그렇죠? 이게 1대운, 10대운, 20대운, 30대운 알아보시겠죠? 그죠? 알아보시겠죠? 이렇게 갈 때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남자는 순행인데 보십시오. 이 남자아이는 양년에 된 남자애가 자에 태어났다 이러면은 대운이 지지, 천간도 당연히 같이 흐르죠. 그죠? 같이 흐르는데 일단 지지만 봅시다. 지지만 봤을 때 축, 임, 묘, 진, 사, 오. 남자가 양만 흐르죠. 그죠? 남자가 양이 좋다 했습니까? 나쁘다 했습니까? 별로 안 좋다고 했죠. 그죠? 별로 안 좋다고 했죠. 그리고 이게 여자 대운은 어떻게 흐르냐면 해, 자, 술, 해, 신. 물론 이 다음에 미하고 오가 오지만 음대운을 흐르죠. 별로 안 좋죠. 그죠? 양대운을 흐르고 음대운을 흐르고 별로 안 좋죠. 그죠? 그러니까 얘들이 일란성이든 이란성이든 일단 실제로 남자가 이대운, 여자가 이대운 이렇게 흘렀을 때 별로 안 좋은데, 만약에 쌍둥이라면 하나는 남자로 놓고 하나는 여자로 놓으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잘 사는 애는 만약에 둘 다 남자 쌍둥이다. 남자 쌍둥이면 잘 사는 애는 얘가 잘 살겠죠. 얘는 못 살고. 그러면 하나는 이대운으로 놓고 보고 하나는 이대운으로 놓고 보면 된다고요. 반대면 반대로 놓는 거고. 성별에 맞춰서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런데 방금 문제는 이 책에 있는 거 보면은 여자 쌍둥이인데 한 명은 사업에서 잘 살고 있고 한 명은 가정주부로 잘 살고 있다. 그러면은 사업하는 사람은 이 대운일 가능성이 높고, 왜냐하면 어렸을 때부터 잘 나가고 했으니까 자기가 끌어올렸으니까. 그 다음에 사업 안 하는 사람은 이 대운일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여성적인 운으로 흘렀으니까. 그런데 이 둘의 공통점은 원국은 좋다는 점이겠죠.
그죠? 원국은 좋다는 점이겠죠. 이런 식으로 쌍둥이 사주 보는 법을 한번 익혀보시고 생각해 보시고, 그래서 어떤 쌍둥이들은 둘 다 잘 살고, 어떤 쌍둥이들은 둘 다 못 살고, 어떤 쌍둥이들은 하나는 잘 살고 하나는 못 살고 할 때 작용력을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 쌍둥이 사주 보는 이론은요, 철저하게 관찰입니다. 관찰. 그러니까 기존의 이론에는 쌍둥이 사주 보는 법이 고서나 이런 데 제대로 나와 있는 게 없어요. 이런 기본적인 전통적인 사주명리학을 보는 방식으로 기본적으로 우리가 세팅을, 그러니까 머리 실력이 세팅된 다음에 대운만 바꿔서 적용하는 연습을 하시면서 이걸 하시면 이걸로 사주를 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찾아낸 거죠. 그죠? 명리학 공부하는 사람이 자꾸 연구해야 된다는 게 이런 부분이에요. 그죠? 실제로, 이게 인공수정이 많아지면서 제왕절개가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이게 쌍둥이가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그래서 요즘은 쌍둥이 사주 볼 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죠? 얼마 전에 어떤 분이, 물론, 그러니까 이분은, 그러니까 저한테는 그러니까 되게 감사한 분인데, 택일을 해달라고 해서 택일을 딱 했더니, 원래 택일 비용보다 훨씬 많이 보냈어요. 그래, 이 왜 보냈지? 아, 다음에, 작면까지 맡기려고 하는데 금액을 잘못하셨나 보다 하고 그냥 뭐 택일을 해드렸어요. 해드렸는데, 이제 이름 짓는데 이게 딸이래요. 딸이라서 그 이름 짓는데 이름을 탁 지어드리는데 보통 이름 하나 지으면 두세 개 정도? 세 개 이상은 거의 잘 억지로 만들어내요. 세 개 이상은. 그리고 두세 개 정도, 그러니까 두 개, 세 개 나오면 좋은 거고 두 개 나올 때도 있고 있는데 하여튼 이름 지어보면은, 그러니까 이름 지어서 탁 드렸는데 어느 이름이 더 좋냐 나쁘냐. 그 다음에 하여튼 뭐 몇 가지 물어요. 그래서 그거 또 이름 같은 경우 메일로 보내드리는데 뭐 문자로 문의를 해왔다고 해서 답을 딱 해드리니까 그 이름 짓는 비용도 더블로 한 번 더 보냈어요. 그래서 어이 뭐지? <laughs> 그래서 물어보니까 쌍둥이다. 그래서 자기들이 더블로 준 거다 해서 더 좋은 이름, 뭐 더 나쁜 이름, 자기가 보기에 그러니까 조금 더 무겁게 태어난 애한테 1번 이름, 제일 좋다는 이름 주고, 그거보다 조금, 그러니까 이제 덜 무겁게 태어난 애한테 그 다음 이름 주고, 아무래도 더 좋은 이름, 아니, 그러니까 가볍게 태어난 애한테 더 좋은 이름 주고 이렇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웃었는데, 내가 재밌어서 웃었는데, 근데 그때도, 아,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거 맞춰야 됩니다 해도 됐는데, 왜냐하면 이게 보통 먼저 나고 여기에 따라 정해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더 안에서라도 잘 자란 애들이 자기 대운을 따를 가능성이 더 높죠. 그래서 그랬는데 어떤 대운의 이게 방향이 비슷해서 그냥 특별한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이런 부분이 이 쌍둥이 사주 볼 일이 좀 많다는 거죠. 그래서 뭐 안 보면 모르겠지만 보게 된다면 이런 부분 꼭 하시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그러니까 유의해야 될 점이, 어떤 사람은 자기 대운대로 안 사는 사람이 있어요. 사주는 비슷한데, 그러면 성격도 비슷하고 하는 짓도 비슷하고 다 비슷한데 그 사람 희한하게 이 사람은 자기 그대로 안 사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은 사실은 한번 물어봐야 된다는 거죠. 혹시 쌍둥이시냐? 연세가 있는 분들 중에 쌍둥이가 있거든요. 혹시 쌍둥이시냐? 근데 연세 있는 분들 중에서 쌍둥이인데 싸우고 안 보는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 <laughs> 그리고 모르듯이 살고 남처럼 사는 사람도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쌍둥이인지 한번 물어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물어볼 거는 쌍둥이인데 이상하게 한 사람 맞는데 한 사람 안 맞는 경우도 있어요. 그건 뭐냐면 둘 다 양대운을 해야 맞고 둘 다 음대운을 해야 맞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양대운, 그러니까 그 순행해야 맞고 역행해야 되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또 뭘 물어봐야 되냐? 혹시 세쌍둥이는 아니었느냐? 그죠? 중간에 이 하나 흐릴 그거 하나 더, 한 명이 더 있어서 이렇게 오류가 일어나는 건 아니냐? 그런 것도 한번 물어봐 주셔야 됩니다. 신기하게도 이런 부분이 거의 다 맞아 들어간다는 거죠. 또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면 또 이상하다고 또 뭐 개소리니 <laughs> 그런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남의 30년을 함부로 그렇게 말하지 말고 그냥 꼭 그 실력 없거나 그런 사람들이 그런 토를 달죠. 요즘은 대놓고 저를 욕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은데 저에 대해서 잘 모르거나, 그죠? 그러면 아니면은 자기 이론에 너무 맹신해 있거나 그런 분들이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를 욕해서 좋을 건 없을 겁니다. <laughs> 마치겠습니다.